안녕하세요. 전 새벽반 고고싱 Yoon daejin입니다.
안녕하세요. 저스트펑크루 리더 정한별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온 이유는 street workout에 프리스타일 관련한 tutorial을 다룬 사람들이 한국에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다루는 팀을 한번 소개해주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어떤 tutorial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자세한 내용들은 저스트펑크루 갓오브바 맞나요?
네, 갓바라고 치시면.
갓바 거기에 들어가셔서 보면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게 레그 서클이라는 동작이죠.
네, 맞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이거는 이제 상체가 뒤로 떨어지는 힘을 이용해서 다리를 철봉에 걸어주시고 그 힘을 그대로 이용해서 한 바퀴를 돌아 올라오는 기술인데 굉장히 쉽지만 다양한 동작에서 응용될 수 있는 조미료 같은 동작입니다. 아.
어, 지금 하신 게 반넘기라는 건가요?
네, 어찌 보면 프리스타일의 가장 기본이 되는 동작이죠.
이거는 또 어떻게 하는 건가요, 혹시?
이거는 골반을 철봉에서 띄우는 힘으로 넘어가는데 이때 그 자기가 도는 방향의 회전축, 팔을 눌러주면서 그 힘을 보태주는 게 좀 중요합니다.
저 위로 올라가서 아, 지금 하신 게 이제 삼육공?
Muscle up.
이라고, 아, muscle up 삼육공?
네.
이라고 하나요? 와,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혹시?
골반을 돌리는 힘으로. 철봉에서 아까 바넘기에서 골반을 띄웠다면 그 띄움과 동시에 골반과 다리를 돌려주면서 몸 전체를 봉에서 삼백육십 도 돌려서 다시 잡는 기술이죠.
네. 어, 이 동작은 물구나무죠? 네, 어떻게 하는 건가요, 혹시?
네. 이 동작은 다리를 위로 차 올리면서 어깨 힘, 그리고 손목, 그리고 손가락 힘으로 버티면서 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동작입니다.
네. 아, 아, 이거는 impossible dips인가요?
네, impossible dips라는 동작으로 강력한 삼두힘을 이용해 밀어내는 동작입니다.
네. 아, 아, 지금 동작이 구십 도 푸시업?
구십 도 푸시업.
네. 이 동작은 혹시 어떻게 하는 동작인가요?
어, 이 동작은 이제 물구나무랑 비슷한데 코어와 어깨 힘을 조금 더 실어서 물구나무를 서는 그런 동작입니다.
네. 아, 이런 동작들이 합쳐지다 보면은 프리스타일이 완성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갓바?
네.
네, 화이팅 하시고 마지막으로 그럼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사실 그 앞서 보신 이런 동작들을 연계해서 프리스타일 만드는 게 바로 street workout의 매력인 것 같아요. 물론 중량 대결도 있고 그냥 맨몸 운동 동작만 추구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저희가 어디에 가서 맨몸 운동 팀이다 라고 말 안 하고 꼭 street workout 팀이다 이런 식으로 종목으로서 접근하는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맨몸 운동은 집에서만 해도 할 수 있지만 street workout은 장비가 갖춰진 철봉시설과 매트 등등의 장비가 갖춰진 곳에서 이런 다양한 연습을 통해 본인만의 동작을 만들어내는 그 매력이 굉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혹시 이런 거에 매력을 느끼셨다면, 혹은 보는 것만으로도 눈이 즐거우실 수 있다면 저희 채널로 놀러 오셔서 튜토리얼도 보고 배우시고 멋있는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감사합니다.